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부자가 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칠일 월요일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코로나가 전국적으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다들 몸 관리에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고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는 가급적 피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은 외제차를 살 시점이 아니라 삼전우를 살때다. 그리고 내년 D램 초호황기 오고 있다. 벌써부터 반도체주 들썩이는 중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다들 좋아하시나요? 남자분들은 자동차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으실 것 같고, 여성분들도 요즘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과거보다 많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외제차와 국산차의 가격이 꽤 났었었는데 요즘은 사실 국산차도 좋은 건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외제차와 국산차의 가격의 경계선이 무너지고 있는 느낌입니다. 외제차라고 한다면 통상 벤츠, 포르쉐, 벤틀리, 비엠더블유, 아우디 등등이 있을 겁니다. 요즘 지방에만 가더라도 도로에 외제차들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제는 외제차도 점점 대중화가 되어가고 있는 듯 합니다. 요즘 외제차와 국산차의 고급 라인을 타려면 최소 오천 이상부터 시작하여 비싸게는 일억 오천까지도 가고 있는 듯 합니다. 요즘 국산차 중에 인기 있는 모델이 현대의 지브이팔십이라고 하던데 해외에서도 인기가 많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얼마 전에 현대자동차 매장에 가서 지브이팔십을 시승해봤는데 승차감도 꽤 좋고 차가 높고 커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영맨한테 얼마냐고 물어보니까 풀 옵션이 구천팔백만 원인가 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차 한 대에 거의 일억이라니 처음에는 잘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여러분, 좋은 차도 좋지만 꼭 일억이나 주고 외제차든 국산차든 타야 하나요? 물론 돈이 많은 사람들은 소비 진작을 위하여 돈을 써주는 차원에서 비싼 차를 사는 게 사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좋기는 합니다. 돈 있는 분들은 비싼 차를 사줘야 되고 비싼 명품을 사줘야 사회가 잘 돌아갈 겁니다. 돈 있는 분들이 돈을 안 쓰면 경제가 잘 안 돌아갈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일억짜리 차를 살 만큼 여유로운 사람들은 아주 많진 않을 것 같습니다. 더구나 꾸역꾸역 모아서 그런 차 사는 분들도 꽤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에 둘러보면 카푸어들이 정말 많습니다. 좋은 차는 타고 싶은데 돈은 없어서 할부를 이빠이 해서 좋은 차를 타고 다닙니다. 겉으로는 있어 보이지만 사실 부자는 아닌 겁니다. 여러분, 일억 주고 고급차 살 돈 있으면 고급차를 살 게 아니라 이삼천만 원짜리 차 타고 다니면서 남은 칠천만 원은 삼전우를 사야 합니다. 더 좋은 건 걸어 다니고 일억을 전부 삼전우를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게 몇 년을 돈을 부으면서 기다리면 여러분과 저에게 벤츠 몇 대 값은 나올 겁니다. 그때 가서 고급차 하나 사도 돈이 엄청 많이 남습니다. 여러분, 쓰면 바로 없어지는 그런 소비성 물품에 돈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계속 가치가 불어나는 자산을 매입하시기 바랍니다. 차를 살 바에야 부동산을 사는 게 낫고 부동산을 살 바에야 삼전우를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발 외제차 사지 말고 삼전우를 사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신다면 우리는 행복한 미래를 누릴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제를 잠시 옮겨서 내년에 D램 초호황기 온다는 것에 대한 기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내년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 이천십팔 년 이후 약 이 년 만에 슈퍼사이클 초호황기를 맞이할 것이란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의 회복세가 빨라지는 등 수요 회복의 신호가 감지되는 가운데 최근 D램 현물 가격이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여기에 주요 D램 사업인 마이크론 정전 사태가 겹치면서 수요가 공급을 넘어설 것이란 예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내년 실적 전망도 매우 밝아지고 있습니다. 시장조사기관 D램 익스체인지에 따르면 D램 현물 가격은 사 일 기준 이 점 팔육사 달러입니다. 시월 이후 꾸준히 하락하다가 이달 들어 사 일 연속 상승하였습니다. 보통 현물 가격은 메모리 반도체 고정 거래가보다 삼 개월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를 곧바로 반영하기 때문에 미래 업황을 예상할 수 있는 선행지표로 해석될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D램 고정 거래가는 한 달 최고 팔 점 구오 퍼센트 하락하는 등 지난해 하반기 내내 내리막이었다며 이달 말 나오는 고정 거래가 추이를 봐야 하지만 최근에 현물 가격 상승은 내년 반도체 시장의 훈풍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균형을 깨는 신호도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삼 일 발생한 미국 메모리 반도체 업체인 마이크론의 대만 엠티티더블유 공장의 정전사고가 대표적입니다. 이 공장의 D램 생산량은 마이크론의 삼십 퍼센트이고 글로벌 D램 전체 시장의 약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손실 규모는 파악 중에 있지만 반도체 업계는 파장이 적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생산 라인은 잠시라도 멈추게 되면 라인에 들어간 웨이퍼 전량 폐기 가능성이 높아질 정도로 손실이 큽니다. 엠티티더블유 공장은 약 한두 시간 뒤에 전력이 복구된 것으로 알려졌으나 웨이퍼부터 최종 단계까지 검수가 불가피합니다. 최악의 경우 생산 과정에 있던 물량을 대부분 폐기 처분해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 관계자는 피해 정도에 대한 분석은 엇갈리지만 정전사고가 발생했다는 것만으로도 수요자, 즉 D램을 사들이는 기업에 미칠 심리적 영향은 클 수밖에 없다며 공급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선제적으로 재고를 확보하려는 수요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고 이는 전체 가격 상승을 견인할 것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공급이 움츠러든 반면 수요 회복의 신호는 곳곳에서 감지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잔뜩 움츠렸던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이 회복 기미를 보이는 것이 대표적입니다. 화웨이가 위축된 시장을 노리려 오포, 비보, 샤오미 등 중국 스마트폰 업체들이 모바일 D램 주문량을 늘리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의 구글과 아마존 등도 데이터 센터용 D램 주문을 재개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고요. 또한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수혜를 본 대표 업종인 노트북, 태블릿 피씨 수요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전자업계 관계자는 중국 화웨이가 미국 제재가 시작되기 전에 반도체 재고를 쌓아두기 위해 대량 구매에 나서면서 공급업체의 보유 재고가 이미 상당 부분 소진된 상태라며 수요 회복, 재고 하락, 공급 부족 등 내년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을 점칠 수 있는 요소는 충분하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슈퍼사이클에 대한 기대는 이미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에도 반영되고 있습니다.
사 일 종가 기준으로 처음으로 칠만 원을 넘어선 삼성전자는 한 달 동안 이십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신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주가도 한 달 전보다 삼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만 일각에서는 여전히 슈퍼사이클을 예상하기에는 아직 섣부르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D램과 메모리 반도체 시장을 이끄는 낸드 플래시 시장의 업황 회복 기대감이 낮기 때문입니다. 낸드 플래시는 올해 삼월 이후 꾸준히 가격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금은 외제차를 살 시점이 아니라 삼전우를 살때다. 그리고 내년 D램 초호황기가 오고 있고 벌써부터 반도체주가 들썩이는 중이다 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투자로 부자가 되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